삼십 대 후반의 직장인 정수영 씨는 바쁜 아침을 늘 바나나로 때웠습니다. 간편하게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 아침을 거르느니 바나나라도 먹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인가 속이 더부룩하고 오후가 되면 이유 없이 나른해지는 증상이 반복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로 여겼지만 점차 바나나를 먹는 습관이 잘못된 걸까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바나나의 효능과 섭취 주의사항까지 십팔 년차 약학박사 저 최지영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바나나의 효능 첫 번째는 심혈관 건강 개선. 바나나 한 개에는 사백이십이 밀리그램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혈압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바나나에 함유된 스테롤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이십칠 퍼센트까지 억제하여 심근경색 위험을 크게 줄여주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먹으면 칼륨의 흡수율이 더 높아져 심혈관 건강에 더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바나나의 효능 두 번째는 장 건강 강화. 바나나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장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바나나에 포함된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은 장내 유익균 증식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소화 건강을 개선해준다고 해요. 바나나의 효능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 바나나에는 트립토판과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세로토닌 합성을 도와줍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진 신경전달물질로 정서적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스트레스가 심한 날 바나나 한 개를 먹으면 마음이 진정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바나나의 효능 네 번째는 피부 노화 방지. 바나나 잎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피부 노화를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 바나나 자체에도 비타민 에이, 씨가 포함되어 있어 피부 건강을 촉진합니다. 바나나의 효능 마지막은 체중 관리. 바나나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바나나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었다가는 다이어트는커녕 건강까지 해칠 수 있어요. 바나나는 숙성도에 따라 크게 세 단계로 나뉘며 각 단계마다 성분이 크게 달라요. 바나나 숙성도에 따른 효과 차이는? 먼저 덜 익은 초록빛 바나나에는 저항성 전분이라는 성분이 많아요. 이 성분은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혈당이 덜 오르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요. 다이어트 관점에서만 보면 덜 익은 바나나가 유리하죠. 하지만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이 저항성 전분 때문에 복부 팽만이나 가스가 생길 수 있어요. 다이어트 하려다 오히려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적당히 익은 노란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은 줄고 당분이 조금씩 올라가요. 위장이 예민한 분들이나 운동 전후에 에너지가 필요할 때 먹기 좋아요. 소화도 잘 되고 부담도 적고요. 그렇다고 노란 바나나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다이어트 중인 분들이 바나나를 두세 개씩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혈당이 확 올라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많이 익어 껍질에 갈색점이 생긴 바나나는 당분이 최고조에 달해요. 먹으면 혈당이 확 치솟고 인슐린이 그 당을 지방으로 저장해버려요. 쉽게 말해 살이 찌는 거죠. 특히 다이어트 기간 중에 공복에 갈변된 바나나를 먹는 건 다이어트 포기 선언과 같습니다. 바나나는 비타민, 칼륨, 섬유질 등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지만 이 모든 좋은 점보다 당분이라는 본질이 더 크다는 거예요. 바나나는 과일 중에서도 혈당을 빨리 올리는 편에 속하고 당분이 꽤 많아요. 바나나의 당분은 빠르게 흡수되는데 포만감은 오래가지 않아요. 그래서 금방 또 배고파져 또 먹게 되면서 과잉 섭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는 득보다 실이 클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 하루 최대 한두 개로 제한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바나나의 다양한 효능과 다이어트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드시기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